농부의 꿈을 키워가며 누구보다 열심히 묘목을 키우는 두 친구.
네, 이런 거 같아. 맨손이 편하더라.
손톱에 흙 껴요.
농구는 원래 끼는 거예요. <laughs> 아니, 근데 나 일하기 전에 좀 심심했겠다, 많이.
나중에 퇴근하고서 친구들 만났는데 말이 안 나와 막. 네가 와가지고 수다 떨면서 하니까 시간도 빨리 가고 훨씬 일할 맛도 나고.
함께여서 더욱 즐거운 귀농 생활.
일단 하우스 좀 둘러보자.
어? 뭐야? 어, 이상하네? 형! 승성아! 큰일 났어요. 빨리 와봐요. 나무 죽은 것 같아요.
왜, 왜, 왜 나갔어? 마지막에 누가 들어왔다 왔어, 여기? 아니, 사는 게 없어. 다 죽었어.
다 죽었다고?
싹 나오다 죽었잖아.
갑자기 죽어버린 묘목들. 과연 이들은 이 상황을 해결할 수 있을까요?
불도 꺼져 있고 온풍기도 안 돌아가는 것 같아.
전기가 나간 것 같은데 그러면?
이틀 전에 와봤을 때만 해도 문제가 없었던 상황. 도대체 어디가 잘못된 걸까요?
어, 차단기 떨어져 있네.
어...
어, 또 떨어진다.
뭐 문제 있나 본데요.
문제 있는 것 같은데?
이틀 동안 계속 꺼져 있던 거야 그러면?
그때는 켜져 있었지.
오! 아, 확산됐거나 문제 있는 데 있나 한번 찾아봐봐.
네.
음.
따뜻한 곳에서만 자라는 작물을 모아둔 곳이다 보니 온도 조절이야말로 가장 중요한데요. 그 온도 조절하는 기계에 문제가 생긴 모양입니다. 원인을 찾지 못하면 죽어버린 묘목뿐 아니라 앞으로가 더 큰 문제인데요.
어때?
하우스 안쪽에 문제 없는 것 같은데?
그래?
어.
그냥 뒤쪽 실외기 보고 왔는데 뒤쪽 실외기 쪽 전기는 그냥 괜찮은 것 같아서.
어. 어? 이건 거 아니, 이거 아니야? 벗겨져 있는데? 형! 여긴 것 같아요, 문제가.
아니, 왜 이래?
뭐 찍힌 것 같아요, 자재 옮기다가.
음.
이거 가습기 선인 것 같은데
네.
음.
자주 옮길 때 이런 거 보이면 좀 치워놓고 하든지 좀 신경 써서 하자, 앞으로.
아, 네, 알겠습니다.
음.
다행히 원인은 찾았네요.
가서 내가 확인 한번 해볼게.
금방 원인을 찾아서 다행이지 자칫 잘못했다가는 감전사고나 화재로 이어질 수도 있었던 상황.
됐다! 켜졌어?
됐어요!
불 켜졌어!
아, 죽었어.
진짜로 다 죽었네.
어때, 상태?
어. 거의 다 죽었어, 거의 다. 어, 이건 하나 살았네.
이틀 사이 대부분 묘목은 죽고 한두 개만 겨우 살았습니다.
나머지 다 버리자. 폐기하자.
안타깝고 속상하지만 다시 되살릴 방법은 없습니다. 그냥 버려야 하죠. 오랜 시간 공들인 정성도 함께 버려지는 것 같지만 어쩔 수가 없습니다.
이거 다 죽어서 어떡하냐 진짜.
이번 실패했으니까 다른 거 열심히 해서 다른 거 잘 되면 되지.
모든 일이 잘 되기만 하고 쉬울 순 없기에 서로의 마음을 위로하고 다독여 봅니다. 이른 아침에 난리를 수습하자마자 밖으로 나서는 두 농부. 특히 오늘은 중요한 일이 있는 터라 서두르는데요. 요즘 농사일뿐 아니라 농가주택 짓는 일을 하시는 승평 씨의 아버지를 돕기 위해 나선 겁니다.
제가 왔어요.
안녕하세요.
어, 왔어?
네.
제일 반갑네.
<laughs> 왜 이거 혼자 하고 있어요? 좀 사람들 좀 불러서 하지.
에이, 니들이 있는데 뭘 내가 또 불러야 되냐? <laughs>
농가주택을 짓는 일은 오랫동안 승평 씨 아버지가 하셨던 일입니다. 승평 씨는 학생 때부터 일을 도왔습니다.
정수야, 그 나무 좀 쳐서 잘라봐봐.
네. 네, 알겠습니다.
지금 짓고 있는 주택은 아버지 친구의 부탁으로 짓고 있는 겁니다.
정수가 딱 맞춰서 잘 자랐네.
다 아버지 어깨너머로 배운 건데요.
내가 알려준 적 없는데?
<laughs> 네, 아버지가 알려줬죠. 누가 알려줘요?
아들도 착하질 많이 늘었다. 남자는 다 할 줄 알아야 돼.
맥가이버가 되라는 말씀이잖아요.
그렇지? 내가 맨날 얘기하는 맥가이버.
붙이고.
바쁜 농사일에 농가주택일까지 거들어주는 두 사람이 있어 든든한 아버지.
아빠도 가도 되겠네?
너무 일찍 퇴근하시는 거 아니에요? <laughs>
가셔요, 저희가 잘해놓을게요.
아, 정신 저렇게 하잖아. 어? 너 아들 맞아? 친아들 맞아?
농사일을 하다 보면 농사 기술뿐 아니라 다양한 기술이 필요할 때가 많습니다. 아버지는 농부가 되겠다고 마음먹은 두 사람에게 농부가 되기 위해 필요한 다양한 기술을 알려주고 싶은 겁니다.
두 사람이 일하는 농장 바로 옆에 승평 씨 부모님이 살고 계시는데요.
좋습니다.
안녕하세요.
어머니 오늘 메뉴가 뭐예요?
오늘은 멸치국수.
멸치국수요? 음, 맛있겠다. 두 그릇 먹어야 될 것 같은데? <laughs>
아버지 일을 도와주느라 고생한 두 사람을 위해서 점심을 준비한 어머니. 오늘 점심 메뉴는 고명이 푸짐하게 들어간 잔치국수입니다.
오, 비주얼 장난 아니다.
많이 먹어.
공격 준비.
아. 음.
맛있겠네.
맛있어?
응. 맛있어요.
바쁘진 않았어?
요새 좀 바쁜 기간이긴 해서.
나도 가서 좀 도와줘야 되겠는데?
아니에요.
괜찮아요.
지금은 정수 있으니까 당신이 안 도와줘.
네.
<laughs> 정, 정수 없을 때 도와줘.
제가 제목 플러스 어머니 몫까지 할게요.
아무리 바빠도 일 쉬엄쉬엄이야. 동나면 그게 더 쉬는 게 더 빠른 거야.
든든히 배도 채웠겠다. 조금 쉴 법도 한데 농장으로 나오자마자 뭔가를 시작한 두 사람.
이렇게 하면 얼추 될 것 같다, 그치?
응.
긍정적인 쪽으로 잘 됐는데 이거?
어, 이거 근데 이뻐 이뻐.
오, 씨.
잘 만들었어. 튼튼하고.
어. 하나, 둘, 셋.
자, 손 조심.
오케이. 어, 나무, 싣고, 상토.
대전 시내로 나선 두 사람, 대체 어딜 가는 걸까요?
어떻게 되겠어?
되지요.
외국어에 관심이 많던 승평 씨가 영어 회화 모임을 갖던 카페라는데요.
어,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laughs> 어, 저희
네.
선물 줄 거 있어서 가져왔어요.
무슨 선물이요?
어?
한번 보시겠어요?
What is that? 이거 뭐예요? 오!
아, 그, 네,
화분?
네.
맞아요.
직립 꽝꽝나무?
어, 어떻게 기억하네요.
어, 이름 기억하네요.
하나 준 거.
맞아요, 맞아요.
오, 대박. 여기.
그때 하나 드리고 나서 좀 반응이 좀 좋았다고 하셔가지고, 예.
어, 맞아요. 저 진짜 사람들 막 사고 싶어 하더라고.
더 이쁘게 이제 꾸미고 거기 겸사겸사 이제 저희 약간 나무 홍보도 할 겸 겸사겸사 이제 깜짝 선물로
아, 아, 홍보도 할게요. 이렇게.
홍보, 아, 겸사겸사.
정상은.
겸사겸사. <laughs> 어때요? 약간 디자인이? 약간
지금 저 다시 준비하고 있잖아요.
네.
진짜 이런 걸 원했어요, 사실.
그럼 이거 위치를 어디에 놓으면 될지 생각을 해보시면, 네.
저는 여기 창문에다가 해주세요. 여기 창문에 대해서 안과 밖을 조금 나누고 싶어가지고.
창문 쪽. 네. 요렇, 요렇게?
오, 대박. 오.
이번에 선물한 나무는 꽝꽝나무. 나무 울타리 칠 때 주로 사용되는 고급 조경수 중 하나입니다.
그 완전 순식간인데? <laughs>
그러니까. 아, 이거 심는 거야 일도 아니지. 얼마나 하는 일인데.
그치.
이거 지난번에 선물 준 거잖아요.
어. <laughs>
이거 계속 밖에다 놨었거든요.
네.
사람들이 들고 가려고 그래. 이거.
<laughs> 이거 여기 주인 있으면 써놔야 될 것 같은데.
이거 여기 주변 사람들이 얼마냐고 물어봤어.
<laughs> 아, 정말요?
그래서 물어보러 들어오면 난 내 손님인 줄 알고 기분이 좋았다가 <laughs> 그리고 커피는 안 사 마시고 가. 이것만 그러면
선물도 하고 홍보도 할 수 있어서 틈틈이 나무를 바꿔주고 있습니다.
브라질 것만 보내는 거야. 저쪽 벽에 지금 온 거 하나 붙인 거거든. 아, 진짜 고마워요. 진짜 예뻐. 여기서 봐도 딱 보이잖아. 난 이런 게 너무 좋아요. 밖에 보일 때랑 이런 것들이. 저거 나머지 저쪽은 내가 구매하러 갈게.
<laughs> 좋아요.
커피 딜리버리 여기서 옥천까지.
오, 최초 아니에요, 그러면?
처음이지. <laughs>
다음 날 아침, 오늘도 바쁘게 하루 일을 시작하는 두 사람.
난쟁이 배로?
음,
좋은 애로 가져가는 게.
좋을 것 같아. 그러면 근데 나는 이렇게 가지가 이렇게 있는 애들이 좀 더 이쁠 것 같아. 그러면은 요거랑 어때? 예쁘게 꽃핀 애를 가져가는 게 훨씬 보여드리기도 좋겠지? 얘는 어때?
어, 지금 애들 중에 꽃이.
그나마?
평소보다도 더 신중하게 묘목을 고르는 두 사람. 어디로 가져가는 거길래 이렇게 꼼꼼하게 묘목을 고른 걸까요?
찾아간 곳은 대전 시내의 한 꽃집입니다.
꽃만 있는 게 아니네. 나무도 있네.
그러게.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과일나무 묘목을 키우고 있는데 어, 어떻게 좀 소개 좀 해드리고 싶어서 왔습니다.
예. 예.
오늘 갖고 온 이 나무들 같은 경우는 키가 안 크는 난쟁이 나무 품종들이거든요.
예.
얘가 배나무고 얘가 복숭아 나무인데 두고서 이제 손님들한테
아, 판매를 할 수 있게끔. 배나무 같은 경우는 이제 인자 싹이 트는 것 같은데 요런 거는 판매하기가 좀 요런 거는 좀 그렇고, 요거는
네.
음...
좀 있으면 열리거든요. 이제 꽃이 펴서.
네, 맞습니다.
열매가 좀 열려 있어야 판매하기가 좋아요. 이 상태로는 좀 그렇고.
사람들의 이렇게 눈을 끌 수가 있어가지고요.
예, 그렇지.
좀 열매가 좀 어느 정도 달렸을 때 그때 다시 한번 이렇게 보여드리러 가지고 다시 방문하겠습니다.
예. 예, 그, 그래요. 예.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네, 들어가 보겠습니다.
예.
네.
요즘 새로운 판로 때문에 고민이 많은 두 사람. 직거래나 소매를 할 수 있는 곳을 찾기 위해 발로 뛰기로 한 겁니다.
안녕하세요. 이거 좀 소개해드리려고 보여드리려고 왔어요. 과일 묘목 농사 짓고 있거든요. 그 중에서도 오늘 가져온 이 난쟁이 배나무랑 난쟁이 복숭아 나무는 키 자체도 안 커요. 이런 식으로 나무는 정말 안 커요, 크기가.
음, 음. 이건 백도?
얘는
이거 사진은 백도인데 이렇게 황도가 열리는 거예요.
아, 얘는 황도
네.
네, 네.
노랗게. 이렇게 꽃이 폈을 때는 반응이 없어요.
네.
달려 있어야지 이제 그게 사람들이 반응이 있다고.
음, 실례가 안 된다면요. 그 이 꽃나무, 이 꽃 복숭아 나무를 여기에 좀 두고 갈게요. 손님들 반응이나 이런 거를 제가 조만간에 다시 한번 찾아뵐 테니까 그때 좀 저한테 좀 들려주실 수 있으시겠어요?
예, 예. 젊은 친구들이 참 열심히 살라고 하는 것이 보네요.
<laughs> 네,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laughs>
잘해요.
네.
화이팅.
네.
<laughs>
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거래처를 찾지는 못했지만 소비자들이 뭘 원하는지 알았으니 그것만으로도 큰 소득입니다.
약 챙겨줘. 알았어.
오케이. 들은 좀.
노지밭에 방제 작업이 예정돼 있어 드론을 꺼내는데요. 요즘에는 다양한 분야에서 드론이 활용되고 있는 만큼 농사에서도 예외는 아닙니다.
오케이.
가자. 출발하자.
네.
젊은 농부들답게 승평 씨와 정수 씨 역시 지난해부터 드론을 사용해 농사를 짓고 있습니다.
오늘 드론을 사용할 곳은 농장에서 차로 한 시간 거리에 있는 복숭아밭. 약 삼만 삼천오십칠 제곱미터, 만 평 정도의 대규모 밭인데요. 이 넓은 곳을 방제를 하거나 영양제를 주려면 시간이 꽤나 걸립니다.
이거 잘 배워봐. 알려줄게.
약 내릴게요. 다.
어, 어. 마스크 써야 돼. 알지?
아, 네.
드론이 없었다면 지금쯤 삼십오 킬로그램이나 되는 약통을 등에 지고 너른 복숭아밭을 다녔을 겁니다.
어, 농약 방제용 드론이에요, 이거. 이 안에 통 안에다가 약을, 약재를 집어넣고 노즐을 타고 모타가 있어서 모타에서 이렇게 해서 분사가 이렇게 되는 거예요. 너는 알잖아. 저번에 알려줬으니까.
음, 난 지난번에
정서 봐봐.
네. 네.
이게 고도를 올리고 내리고 하는 거야. 상승은 요거 올리면 되는 거고, 그리고 내리면은 착륙이겠지. 요 조종기 양쪽을 가운데로 모아주는 거야, 안쪽으로.
네.
그럼 시동이 걸리거든.
어. 아.
대략적인 조종은 오른쪽은 보고 그리고 띄울게.
네.
드론으로 방제를 할 때는 몇 가지 주의해야 할 점이 있는데요. 우선 영양제나 약 모두 좀 진하게 타야 하고 골고루 뿌려질 수 있게 신경을 써야 합니다.
한번 해보라고요? 네.
조금만 더 들어왔다가 약 그리고 앞으로 천천히.
네. 네.
이거 볼 시간 없겠지만 이거 보면서 가긴 해야 돼.
아, 아, 네.
이상한데? 드론 취했는데?
아, 아, 너무, 너무 흔들리는데?
빨리 하고. 더 빨리 해, 더 빨리 해.
아.
종서도 갔어?
기다려, 집중하는 중이야. 초집중해야 돼. 속도는 괜찮아요?
어, 그거 좋아. 딱 좋아.
좀 내리고.
인력은 물론 시간까지 절약시켜주는 드론 방제. 바쁜 농사일을 덜어주는 효자입니다.
형님, 자, 착륙은 오늘 제가 안 할게요. <laughs>
아, 내가 재밌는 거 보여줄게.
네?
기다려봐.
어디 가요?
뭐야? 형 어디 가? 몰라. <laughs> 몰라.
뭘 보여준다는 거야?
갑자기 갔어.
갑자기 뭔가를 드론에 매다는 승황 씨. 저걸로 뭘 하려는 걸까요?
아, 간식 온다.
저게 돼?
대박이다, 진짜.
그야말로 무인 배달입니다.
네. 새참 왔다. 새참 왔다. <laughs> 어, 내가 들어줄게.
참 이상하게 왔다.
<laughs> 와, 아, 빵 먹을 거예요.
이 꽤나 무거운 것 같긴 한데 잘 드네.
난 초콜릿.
그럼 초콜릿이요? 앉아서 먹어요, 우리.
야! 우리 옆에 앉고 싶었으나.
아. 드론으로 간식 처음 받아 먹어봐요. <laughs> 맛있다.
진짜 맛있다, 빵.
응, 배고팠어요.
야, 솔직히 빵 걸면은 한쪽으로 기울어지니까 계속 기울어지니까 난 좀 솔직히 겁먹었거든.
네.
근데 잘 된다. 생일 때 케이크 이걸 배달해줄게. 케이크 위에다 딱 붙이면 될 것 같아.
생일 때 밭에 있어야 될 것 같은데? <laughs>
촛불, 촛불 켜서 불 살린 채로 오면 인정.
어?
<laughs>
좋은 농부가 되기 위해서는 다양한 기술을 활용하는 것도 중요하다는 것을 새삼 느낀 오늘입니다. 다음 날 아침,
오, 잘 올라왔네.
새싹들이 화분 안을 가득 채운 것이 딱 봐도 싹이 잘 텄네요.
많이 올라왔어. 몇 개, 한 개 남았네?
음. 하.
가자. 타.
새싹 판들을 잔뜩 싣고 향한 곳은 차로 오 분 거리의 배나무 밭입니다. 기온이 올라가고 겨우내 언 땅이 녹으면 노지 작업이 바빠질 때입니다.
일단 절반만 하자.
절반이요?
어, 다 못 끝낼 것 같아.
왜요? 알겠습니다.
오케이.
유기질 비료와 퇴비를 뿌려서 관리를 해둔 밭에 비닐을 씌우고 나무를 심어야 하는데요. 이 너른 밭을 셋이 작업하기에는 무리. 그래서 이번에는 도움을 받기로 했는데요. 승평 씨와 정수 씨의 친구들입니다.
어이.
왔어?
어.
야, 딱 맞춰 왔네.
뭘 딱 맞춰와?
야, 이제 바로 심으면 되겠다. 너 그러고 <laughs> 일할 수 있어?
나, 나 옷 없어? 옷, 옷이랑 나, 나, 나는 장비가 없어.
야, 바지는 이거 입고.
아이고. 네. 형님 안녕하세요.
어.
안녕. 봤어?
아, 네.
어?
야!
어?
어, 어, 어.
터졌잖아!
내 문제가 아니야!
<laughs> 아, 진짜.
어?
이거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야?
너 나무 심고 의자값 내놓고 가.
미안. 아, 밥 먹는다고 해서 따라왔는데. 아.
이쪽으로 오면 내가 어떻게 하는지 알려줄게. 이쪽으로 오면? <laughs> 그래서 어, 작은 나무들 하나하나가 있어.
어떻게 하는데? 이렇게, 이렇게 하나? 이렇게?
응, 이게 한 그루가 되는 거야. 여기서 구멍을 파서 나무를 넣고 이렇게.
완벽하게 이해했어. 이게 무슨 나무야?
이거 배나무.
내가 한 게 몇 그루나 사는지 모르겠다.
괜찮아? 네가 네가 풀 뽑고 손 땄던 애들도 수확 잘해서 팔았어.
지금 심는 이 나무들은 건강하게 자라면 시월쯤 새 주인을 만날 수 있는데요. 그건 다 오늘 일을 도와준 고마운 친구들 덕분이겠죠.
양모 어때? 나무 심어보니까.
열다섯, 열일곱.
재밌어.
재밌어?
나는 지금 이거, 이거를 좀 큰 모습을 좀 보고 싶어.
얘네들이 엄청 빨리 커.
어.
올 가을 정도 되면은 허리까지 와, 허리까지.
어. 에이, 무슨, 뭐, 말도 안 되는.
아, 진짜야?
<laughs> 나를 무슨 아마추어로 보네.
<laughs> 누구 말을 믿을 거야?
너 내가 가을에 와본다, 여기.
아, 좋아, 좋아, 좋아.
허리까지 오나 안 오나.
그래, 그래.
이렇게 작은 새싹이 나무가 된다는 것이 친구들은 신기하기만 한가 봅니다.
많이 했어?
어, 형 오셨어요?
아, 오셨어요?
잘했네.
아, 많이 했습니다.
생각보다 많이 했다. 물 좀 먹고 해.
네, 아.
어, 죄송합니다. 안 그래도 목말랐는데.
감사합니다. 아.
자.
어우, 땡!
얘기 들을 때와는 달리 막상 해보니 쉽지 않은 농사일.
응, 응, 응.
금세 지치나 본데요. 이럴 때는 특단의 조치가 필요합니다.
노래 하나 틀어봐.
노동거 하나 틀어줘.
응, 노래.
노동가?
응.
응.
벚꽃,
아니, 여기 들어오면서 벚꽃 봤지, 많이.
벚꽃, 벚꽃 틀어, 벚꽃. 그만 끝내자, 이제. 벚꽃 엔딩.
벚꽃 엔딩. 그대여, 그, 그대여, 그대여.
다 같이.
시작을 해야 다 같이 하지, 아직.
<laughs> 같이 걸어요 이 거리를. 밤에 들려오는 자작 노래 어떤가요? 알 수 없는 이 떨림과 둘이 걸어요.
하나, 둘, 셋.
봄바람이 날리며 흩날리는 벚꽃잎이 울려 퍼질 이 거리를 둘이 걸어요.
하나, 둘, 셋.
봄바람이 날리며 흩날리는 벚꽃잎이 울려 퍼질 이 거리를.
친구들 덕분에 배나무 옮겨 심기도 잘 마쳤겠다. 정수 씨와 승평 씨가 저녁 준비에 나섰습니다.
그럼 그대로 붙이는 거야?
응.
왔네, 왔네.
오. 제일 늦게 왔어, 어떡해. 뭐요?
바빴어.
다 끝나니까 오네, 아주.
아, 난 도와주고 싶었지. 내가 여기에 비닐하우스 하나를 만들었어.
굳이 얘도 선배요.
<laughs> 약간, 이기, 이기 약간 이런 느낌일걸? 니, 니가 먼저 했지?
어.
오늘 저녁 메뉴는 삼겹살과 목살구이.
Oh yeah.
아, 빨리 주세요.
Oh yeah.
받아줄게.
어,
좋다. 맛있겠다. 와줘서 고맙습니다.
고생했어요.
고생했어.
아, 좋아, 좋아, 좋아.
고기 먹어도 돼? 아, 먹자.
맛있다.
아, 진짜 맛있다.
음, 맛있네. 요즘 어떻게 지냈어?
일 끝나고 집에 가서 뭐 있고 무료한 차에 너네 너네 집 와서 뭐 잘했지.
야, 근데 너네는 안 싸워?
응, 안 싸우는데?
싸울 일이 뭐가 있어?
같이 이제 막 일한다고 했을 때 그때 좀 걱정이 많았거든. 원래 친구끼리는 그 좀 같이 한다고 하면 막 싸움도 막 막 안 좋잖아. 막 안 좋게 헤어질 수도 있고 보니까 잘하는 것 같기도 하고.
맞아. 근데 혼자 맨날 일하고 아무 말도 안 하고 혼자 침묵 속에서 맨날 일하다가 정수 같이 일하고 일하고부터는 맨날 수다 떨고 뭐, 뭐 일상적인 것도 어제 뭐 했니 뭐 오늘 뭐 할 거니 하면서 하다 보면 그냥 하루가 그냥 그냥 막 가.
그래서 아니 걱정을 했었어 그렇게.
음.
근데 잘 잘하는 것 같더라고.
맞아. 근데 성격이 잘 맞으니까 되려 완전 딱 좋은 것 같아.
얘도 같이 해. 잘 어울리니까. 응.
뭘 같이 해?
농사라는 같은 꿈을 꾸는 두 친구. 아직은 농사를 알기엔 턱없이 부족하지만 열정으로 화려하게 비상할 이들의 미래를 기대해 봅니다.
연애 언제 하냐? <laughs> 만날 사람 있어? 요즘?
왜 물어보는 거지? 맨날 같이 있는데. <clears throat>
아니, 가끔씩 혼자 따로 나가는 것 같더라고.
내가?
아니, 아 잠깐 맥주 사러 나가는데 니 차가 왜 없는 거야? <laughs> 아, 맥주 사러.
<laughs> 맥주 사러 갔어.
너 먼저 만나도 돼. 나 신경 쓰지 말고.
<laughs>